오늘도 치킨런 위해서 달리고 있다. 드디어 이만 이천 다이아를 모았다. 원래 삼만 다이아였는데 만 다이아는 벌써 아이템매니아에 팔고 치킨을 사 먹었다. 지금, 지금도 나의 힐러는 사냥을 하고 있다. 이십사 시간 사냥을 하고 있다. 골드는 안 모이지만 어떻게든 다이아를 모으려고 애를 쓰고 있다. 자, 거래 내역을 한번 보자. 자, 녹템이 진짜 드랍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돈이 되는 것 같다. 녹템을 육각만 시켜도 삼백 다이아야. 그리고 세공석도 오십 다이아 밑으로 잘 팔리고 있다. 얼마 전에 먹은 총무기 주문서가 아주 비싸게 팔렸다. 천 다이아에 올렸더니 바로 팔리는 것이었다. 그리고 공허의 유적 모래시계 사백 다이아, 액세서리도 일각만 해서 팔면 삼십 다이아를 벌 수 있다. 세공석은 무조건 팔고 있다. 팔 수 있는 건 모두 팔고 있다. 왜냐하면 나는 치킨런이기 때문이다. 치킨과 족발을 아주 좋아한다. 그래서 오늘도 치킨런을 위해서 사냥을 하고 있다. 나는 주로 익룡의 안식처, 어, 바람의 땅, 마력의 지팡이, 마력의 정곤, 이것을 얻으려고 한다. 지금 경매장에 노, 노광이 팔십 다이아다. 이것을 육각만 해서 팔면 삼백 다이아를 벌 수 있다. 정곤도 마찬가지다. 강화를 해서 팔면 지금 구십 다이아인데 강화를 해서 팔면 삼백 다이아를 팔 수 있다. 그렇지만 강화를 해서 무조건 육광이 되는 건 아니다. 날아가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캐시 샵을 들러서 일반 상품, 어, 강화 주문서를 무조건 사고 있다. 그리고 소환도 무조건 다 하고 있다. 블소가 내일 오픈된다. 이제 접을 때가 온 것 같다. 처음에 뽑기만 안 질렸어도 지금 한 사만 다이아 모았을 건데, 이제 기본 파템과 장비 액세서리를 차고 있다. 플라팔도 운 좋게 두 개로 상황이 떴다. 문장도 삼강이 떠서 다행이다. 마지막에 나온 액세서리 완장은 유료 액세서리인데 이 강에서 멈췄다. 아마도 리니지처럼 과금을 유도하려면 계속 유료 아이템이 나올 것 같다. 뽑기를 많이 안해서 전투력은 만 오천 정도밖에 안된다. 그래도 다이아는 이만큼 모았다. 이만 이천 다이아. 그래서 뿌듯하다. 아바타 합성도 되게 안된다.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몰라도 기본적으로 주는 희귀 두 개 빼고는 한 개 얻었다. 합성해서. 그리고 탈 것도 기본적으로 주는 거 두 개 밖에 없다. 합성을 해서 성공했지만 중복이 나왔다. 그래서 마음이 좀 아팠다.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꿋꿋이 했다. 왜냐? 치킨런을 위해서다. 악착같이 사냥을 해서 악착같이 다이아를 모았다. 지금 여러 계정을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겠지만 일단 오딘은 시험 과정 계정 하나만 돌렸다. 컴퓨터 두 대가 있지만 한 대는 지금 리니지 투엠을 돌리고 있고 거기서도 짭짤하다. 한 달에 삼십만 원 다이아, 아, 삼십만 원은 번 것 같다.
거의 한 달에 이만 다이아는 버는 것 같다. 오딘은 리니지 투엠보다 다이아 가격이 싸다. 거의 두 배 정도 싸다. 그래서 다이아 가치가 그리 높지 않다. 그래서 치킨런이 조금 어렵다. 녹템도 진짜 안 떨어진다. 보면 흰색만 떨어진다. 녹색은 거의 보기 힘들다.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다. 처음에 캐릭터를 세 개 만들었다. 돌아가면서 하는 게 다이아 모으는 데는 좋지만 뒤로 갈수록 드랍 패치를 해서 아이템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차라리 몽캐를 밀어서 몽캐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녹템을 주어서 강화를 시키는 방법을 선택했다. 그 이후로 다이아가 쑥쑥쑥 모였다. 녹템만 팔아도 돈이 된다. 번거롭게 여러 캐릭 키울, 키울 필요가 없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 하지만 내일 블소고 투가 나오기 때문에 잠시 고민 중이다. 일단 다이아를 아이템 매니아에 일만 다이아에 칠만 원에 올려놓았다. 과연 연락이 올까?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 치킨을 사먹기 위해서다. 짜장면도 좋아한다. 탕수육도 좋아한다. 나는 치킨을 위해서 게임을 한다. 주로 나의 캐릭은 힐러다. 요즘 알피지 대세는 힐러다. 힐러 아니면 살아남기 힘들다. 그래서 나는 힐러를 한다. 자, 오늘도 다이아를 모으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다. 나는 뛰지 않는다. 핸드폰만 뛰고 있다. 핸드폰만 뛰고 있으면 나는 마음이 편안하다.